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5일 화요일 연중제 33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어제 이어서 요한묵시록 3장, 요한묵시록 3장, 사르디스 교회의 천사에게 써보내라. 그리고 라오디케이아 교회 천사에게 써보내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입니다. 특히 오늘 독서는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 있죠. 요한묵시록 3장 20절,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의 집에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 사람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네. 그래서 예수님이 땡기는 문이에요. 땡기는 문인데 손잡이가 없어. 그 앞에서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 있죠. 그죠? 네. 땡기는 문이기 때문에 안에서 열어주는 수밖에 없죠. 이 현관문이 이렇게 있는데 땡기는 문이기 때문에 안에서 밀어야만이 열린다. 그 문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목소리를 듣고 주인이 문을 열어주면 내가 그의 집에 들어가리라. 그래서 함께 먹을 것이다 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시편은 시편 15편, 시편 15편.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9장, 루카복음 19장 예리코의 소경입니다. 예리코. 자케오입니다. 자케오. 예리코. 예리코 소경은 어저께 했죠? 자케오. 예리코의 자케오. 자케오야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한묵시록 3장 보시겠습니다. 요한묵시록 3장. 요한묵시록 3장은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그리고 라오디케이아. 예. 자, 보시면 제가 아까 표시해놨죠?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어저께 여기서부터 했었죠, 그죠? 에페소, 스미르나, 페르가몬, 티아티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별이 있는 곳만 이렇게 쭉 이렇게. 자, 근데 오늘 독서는 필라델피아 빼고 여기하고 밑에. 자, 사르디스 신자들에게 너희는 살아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죽은 것이다. 깨어나라. 너희는 살아있다고 하지만 죽은 것이다. 깨어나라. 그러나 사르디스에는 몇몇 의인들이 있다. 나는 생명의 책에서 그의 이름을 지우지 않을 것이다. 그런 필라델피아는 칭찬을 하고 계시고, 라오디케이아는 파무칼레라는 온천 도시 그 아래쪽에 있어요. 라오디케이아에서 보면 이렇게 저쪽에 보여요. 하얀 거. 근데 거기 온천물이 내려오는데 라오디케이아쯤이면 물이 다 식어. 미지근해요. 그리고 이 라오디케이아는 안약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지금도. 근데 그대로 있죠. 예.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온천물이 내려온 거랑 똑같아. 라오디케이아 지나는 물은 그냥 미지근해. 그리고 지금도 2000년 넘게 안약 유명합니다. 안약. 자, 터키 그리스 성지순례 가시면 여기 라오디케이아 지나갑니다. 파묵칼레에서 발 좀 담그고. 자, 요한묵시록 20장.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함께 함께 먹을 것이다. 유명한 구절이죠, 그죠? 요한묵시록 3장 20절. 그림으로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셔요. 그런데 그 문을 열 수가 없어. 왜? 땡기는 문인데 땡기는 손잡이가 없는 거 있죠. 안에서 주인이 밀어야만이 문이 열리는 그런 구조. 그런 집 앞에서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안에서 문을 밀어서 열어주면, 그래야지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안에서 밀지 않으면 열 수가 없어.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있으리라. 그와 함께 먹고 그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요한묵시록 3장 20절 기억하시겠습니다. 네, 시편 15편. 네, 시편 15편. 누가 주님의 천막에 머물 것인가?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서 지낼 수 있을 것인가? 누가 주님 안에 머물 수 있을 것인가? 누가 흠없이 걸어가고 의로운 일을 하며 마음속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주님 안에 머무를 수 있다. 혀로 비방하러 쏘다니지 않고 제 친구에게 악을 행하지 않으며 제 이웃에게 모욕을 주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 안에 머무를 수 있다. 손해 나는 맹세라도 바꾸지 않는 사람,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놓지 않는 사람, 무죄한 이에게 해되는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주님의 천막에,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다. 주님 앞에 나아갈 깨끗한 마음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루카복음 19장 자개오 이야기. 예수님과 자개오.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들어가서 거리를 지나고 계시는데 예리코의 소경이 아니라 자개오라는 사람이 세관장이고 부자였는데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보고 싶어서 보려고 좀 했는데 키가 작아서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나가는 길을 앞서 달려가서 앞질러 가서 나무 위로 올라갔다. 예, 왜? 그것을 지나시는 예수님을 보려고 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고 자개오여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자개오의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문을 열면 들어가서 함께 머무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이죠. 자개오는 얼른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였다. 예수님과 만난 자개오는 바로 보십시오. 주님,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의 것을 횡령했다면 네 곱절로 갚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는 새 사람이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자개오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이미 들었죠. 예. 동료 세리들한테, 세리는 유다인입니다. 예. 그런데 세리는 유다인인데, 그런데 로마 식민 지배 시대잖아요. 그래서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일부 좀 뜯어내고. 그러니까 세관장, 세리는 유다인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직업적 죄인입니다. 유다인이면서 이방인의 앞잡이를 한다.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동료들한테, 동족들한테 왕따 당하는 세리들을 예수님께서 인간적이며 인격적 대우를 하시는 거죠. 이미 그런 소문을 들은 자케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고 싶었던 거죠. 도대체 어떻게 생긴 분이시길래 우리같이 이렇게 직업적 죄인을 이렇게 사람 대접을 해주나, 혹시 나에게도 그렇게 할까? 그러한 궁금증을 가지고 나무 위로 올라갔던 거죠. 예수님께서 자케오를 보시고 오늘 내가 너희 집에 머무르겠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케오의 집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는 거죠. 그가 문을 열면 나는 그의 집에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마시겠다. 오늘은 내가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그러자 자케오는 얼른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였다. 그러면서 바로 자케오는 일어나서 주님께 회개, 회심, 회두의 결정을 내립니다. 네. 많이 횡령을 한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 모은 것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고 그리고 횡령을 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면 그는 새 사람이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과 만나면 그는 새 사람이 됩니다. 네. 오늘 자케오는, 예리코의 자케오는 예수님과 만나서 새 사람이 됩니다. 예리코의 소경도 주님과 만나서 눈을 뜨게 되고, 예리코의 자케오도 주님과 만나서 즉시 회개, 회심, 회두하고 새 사람이 됩니다. 네. 오늘 연중제 33주간 화요일을 맞아서 묵시록 3장과 루카복음 19장을 통해서 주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특히 여기죠, 그죠? 내가 당신의 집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그와 함께 머무르겠다. 주님께서 우리의 집 앞에 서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자개오야 내려오너라, 오늘은 너희 집에 머무르겠다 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며 우리 안에 머무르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듣는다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께서 들어오시도록 은총을 청해야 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